네, 어쨌든 장애인복지과가 아, 좀, 좀 아까 과장님이 얘기할 때까지만 해도 다 비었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아직 남아있나 봅니다. 지나고 보니까 힘든 일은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요. 좋은 일, 좋은 일만 생각이 나서 과장님이 오고 싶은 사람 뭐라 그러니까 잠시 마음이 흔들렸습니다.
그렇지.
<laughs>
족구 그냥 있어.
네, 아직은 아니고요. 예. 예, 진짜로 힘든 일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요. 다 좋았던 기억만 납니다. 그건 있는 동안 여러분께서 잘해주시고 힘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선생님 팀장님이 지난번에 언젠가 저한테 아 이거 넣은 거는 사과, 감이 안 익었을 때 사과를 넣으면 빨리 익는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잘 안 익은 떫은 감이었을 때 여러분이 잘 익도록 사과 같은 노릇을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. 작, 예, 작지만 제 감사의 마음을 그릇에 담았습니다.
개복이었다, 개복.
마음을 잘 받아주시고요. 제가 혹시 서운하게 한 일이 있었다면 다 잊어주시고 좋은 기억만 여러분에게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. 어우, 최고의 송별사였어요. 내 일생에.
아니 저 배우미를 마지막에 시켜서 이 큰일 났네 이거.
저 그거,
뒤에 뒤에 든 사람들 뒤에 부담 부담스러워가지고.
저 그거 외웠다가 써먹어도 돼요?
아, 아 그리고 죄송한데 제가 조금 저랑 같이 근무했던 분한테만 드려서 최근에 오신 분은 예, 예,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습니다.
네, 다음은.
네, 네.
아 주워.
감사합니다. 저, 저는 제가 제가 더 막 괜히 막 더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 와, 배차장님께서 이렇게 진짜 준비, 저희는 준비한 게 없어요.
노래도 돼요.
마음, 마음을 드릴게요.
노래도 돼요.
저희들 솔직히 진짜 딱 사 개월 있었더라고요. 근데도 이렇게 진짜 과분한 사랑 주시고 이렇게 떠났어도 다 온 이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와주셔서 이제 새로운 과에서.